21에서는 그 덧셈의 계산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러니까 덧셈이 항상 성립하는 계산 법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 번째는 교환 법칙. 그러니까 어떤 두 수를 더할 때 A를 앞에다 더하고 B를 뒤에 이렇게 더하면, 근데 B와 A를 순서를 바꿔도 계산 과정은 똑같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뭐 초등학교 때도 3 더하기 4를 하나, 4 더하기 3을 하나, 위치가 바뀌었죠. 위치가 교환된 거지. 그래도 값은 7로 똑같죠. 그래서 덧셈은 교환 법칙이라는 게 성립한다. 그리고 결합 법칙이라는 것도 덧셈은 성립해요. 그러니까 3 더하기 4를 먼저 한 다음에 소괄호라고 했으면 소괄호를 먼저 하는 거죠. 5를 더한 거나 4와 5를 먼저 더한 다음에 3을 더하나 계산 결과는 똑같다라는 거죠. 이 소괄호가 바로 일종의 이제 괄호, 이게 이제 결합이다. 그래서 이게 7을 먼저 하고 5를 더하면 10이지. 얘는 이 괄호가 있으니까 이걸 먼저 해야죠. 9, 3. 그래도 값은 똑같다. 그래서 이런 걸 이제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라고 한다라는 거. 한번 보면은 자, 1번 문제 보자. 1번. 자, 플러스 4 더하기 마이너스 5 더하기 플러스 2를 하래. 근데 이제 내가 여기서 교환 법칙을 썼어요. 교환 법칙. 이게 위치를 바꿔준 거지. 그래서 여기 위치를 바꿨구나. 여기 위치를 바꿔줬네. 그래서 얘네 둘이 먼저 교환 법칙을 썼다. 플러스 4 이렇게. 그리고 다 덧셈이니까 얘네 둘이 먼저 결합을 해서 얘네 먼저 처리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결합 법칙에 의해서. 얘네를 결합시켰네. 플러스 4랑. 그럼 플러스 4 더하기 플러스 1은 플러스, 저번에 배운 플러스 5가 되죠. 그럼 마이너스 5와 플러스 5를 더하면 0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은 여기서는 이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가에서는 이제 교환 법칙이라는 게 쓰인 거고, 나에서는 이제 이렇게 다 셋 다 덧셈인데 얘네 둘을 먼저 처리를 했죠. 그러니까 결합을 해버린 거지. 결합해서 그걸 먼저 처리했다. 뭐 이런 내용들. 뭐 다 똑같은 내용들이고요. 덧셈의 계산 법칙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는 거. 이게 굳이 덧셈의 계산 법칙을 <laughs> 이용 안 해도 돼요. 그럼 우리가 이제 그냥 해보자. 플러스 7이랑, 그러니까 마이너스 7이랑 플러스 5를 더하면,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죠. 이 마이너스 숫자가 더 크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7에서 5를 뺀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럼 마이너스 2 더하기 이제 마이너스 3으로 바뀐 거지. 그럼 같은 부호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2 더하기 3인 마이너스 5가 된다. 그래서 뭐 덧셈 계산 법칙을 쓰라고 했지만 쓸 필요가 없다. 그냥 이렇게 앞에서부터 처리를 하면 돼요.
그냥 이런 법칙이 있구나라는 거 정도만 여기는 배우는 파트예요. 근데 이런 건 다 통분해야 되니까 조금 손이 많이 가지. 이거를 이제 통분하면은 6분의 4죠. 그럼 요거부터 처리하는 거지. 근데 왜 이 계산 법칙을 배우냐면 부호가 같은 걸 처리하는 게 좀 편해서 그래요. 근데 이제 그건 안 해도 된다. 이게 마이너스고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쪽 숫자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6분의 5에서 6분의 4를 빼면 6분의 1이죠. 근데 이 정도는 굳이 안 해도 돼. 마이너스 6분의 11. 그리고 둘 다 같은 부호 마이너스지. 마이너스끼리 더하니까 당연히 마이너스가 나오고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1을 해주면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12 약분하면 마이너스 2. 근데 이거를 왜 계산 법칙을 쓰냐면 이렇게 부호가 다른 거를 더하면 좀 골치 아프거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냥 잠깐 보여주면 그러니까 여기서 뭐 교환 법칙 계속 써서 얘네 먼저 이렇게 처리하는 거야. 같은 부호끼리 이렇게. 같은 부호끼리 처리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더 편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더하기 마이너스 4분의 7. 결합 법칙도 여기서 조금 써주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게 결합 법칙. 그래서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 그래서 같은 부호끼리 먼저 더하고, 좀 빨리 해볼게요. 5분의 5 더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10. 이렇게 먼저 같은 부호끼리 처리한 다음에 나중에 덧셈을 하면 좀 편하다. 마이너스 쪽 여기서 이제 이건 1이 되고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5죠. 그럼 여기 2로 통분하면 되니까 플러스 2분의 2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5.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쪽 숫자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2분의 5에서 2분의 2를 빼면 2분의 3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순차적으로 앞에서부터 처리해도 되는데, 이렇게 교환 법칙이나 결합 법칙을 써서 같은 부호끼리 처리한 다음에 나중에 처리하면 훨씬 편하다라는 거지, 그렇게 의미는 없어요. 자, 유리수의 뺄셈. 자, 이게 중요하지. 자, 이제 유리수의 뺄셈. 자, 우리가 유리수의 덧셈을 배웠는데 그럼 뺄셈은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뭐 뺄셈은 여기 이제 부호를 바꾸는 방법을 써요. 두 수의 뺄셈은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덧셈으로 바꾸겠다는 소리죠. 덧셈으로 바꾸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5 빼기 플러스 3이 있어요. 그러면 얘네 둘을 바꿀 거예요. 얘네 둘을 바꾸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바꿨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5 더하기 마이너스 3으로 바뀌었으니까 같은 부호니까 마이너스고 5 더하기 3과 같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뺄셈에서는 이 뒤에가 플러스면은 이게 플러스면 이게 둘이 스위치를 해서 덧셈으로 바꾼다. 근데 이게 둘 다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바뀌어요. 둘 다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바뀐다. 둘 다. 그래서 끝내는 이렇게 덧셈으로 바뀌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은 원리를 설명하면 조금 복잡한데, 자 보세요. 이 뺄셈이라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5의 위치에 있어요. 이게 뭔가 마이너스 5로 갔어.
근데 이 플러스 3만큼 빼라. 플러스 3만큼. 플러스 3이라는 건 오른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3만큼 오른쪽으로 가서 더하라는 게 아니라 빼라는 거 반대로 하라는 뜻이야. 이 플러스 3만큼의, 그러니까 플러스 3, 플러스 3이라는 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3칸 가는 거잖아요. 이 마이너스는 건 뭔가 반대로 하라는 소리예요. 반대로. 그러니까 끝내는 마이너스 3만큼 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수직선의 원리에 의해서. 그러니까 약간 이런 원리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이너스란 건 뭔가 약간 반대 개념이에요. 이 수학에서. 그러니까 얘도 왜 이게 둘 다 플러스로 바뀌냐면 마이너스 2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갔어. 근데 마이너스 4만큼 빼라는 게 무슨 소리야? 마이너스 4는 원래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마이너스는 반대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4만큼 가는 거에 이 마이너스 4만큼 가는 거에 뭔가 반대로 해라. 그러니까 끝내는 반대니까 플러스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4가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끝내는 마이너스 2 더하기 플러스 4한 것과 같은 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뺄셈에서는 여기가 마이너스고 플러스면 스위치 된다라고 보면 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로 바뀐다라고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약간 이 수직선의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좀 여러분은 뭐 그렇게 느낌만 알면 돼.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뭔가 빼기를 할 때는 여기가 플러스면 이렇게 스위치하고, 빼기를 할 때 여기가 마이너스면 뿔뿔로 바꿔서 덧셈으로 다 바꾼다라는 것만 알면 됩니다. 자, 플러스 6 마이너스, 아니, 그러니까 플러스 6 빼기 플러스 3은 우리가 뺄셈을 안 써요. 그래서 이걸 스위치를 해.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러면 플러스 6 더하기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쪽 숫자가 더 크니까 플러스가 나오고 6에서 3 뺀, 그래서 이제 덧셈을 쓰는 거지. 플러스 3이 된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고 플러스면 그냥 위치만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덧셈으로 바꾼다. 그래서 플러스 9 더하기 마이너스 5 이렇게 덧셈으로 바꾼다. 요것만 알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이 빼기라는 게 왜냐면 반대라는 개념이어서 그래요. 근데 둘 다 마이너스예요. 이게 둘 다 마이너스. 둘 다 마이너스면 그냥 플러스로 바뀐다. 플러스 플러스 2로 바뀐다. 그럼 플러스 5 더하기 플러스 2는 같은 부호니까 플러스가 나오고 5 더하기 2니까 플러스 7이 된다. 이것도 수직선의 원리에 의하면 왜 그러냐. 이제 플러스 5라는 건 원점 기준으로 5칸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죠. 근데 마이너스 2라는 거는 이게 만약에 플러스 5 더하기 마이너스 2다. 그럼 마이너스 2만큼 이렇게 더해서 왼쪽으로 가야 되잖아. 근데 여기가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는 뭔가 반대라는 개념이거든. 마이너스 2만큼 가는 거에 반대를 해라. 그럼 왼쪽으로 두 칸 가는 거에 반대로 오른쪽으로 두 칸 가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끝내는 결론은 플러스 5 더하기 플러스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마마면 그냥 둘 다 플러스로 바뀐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약속인 거죠. 약속. 이렇게. 그래서 마마가 나오면 다 플러스로 바꿔라.
이렇게. 그래서 덧셈 처리한다. 이것만 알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 뭐 마마 나오면 플러스로 바꿔라. 뭐 그러니까 이제 이거 이제 이렇게만 하면 돼요. 이제 뭐 이렇게 되고 여기 플러스 플러스 6으로 바뀌고 이제 계산해 줘야 돼요, 여러분. 이게 맞뿌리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7로 바뀌고, 그러니까 맞뿌리면 이게 스위치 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이건 둘 다 마이너스니까 2 더하기니까 9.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 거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 뭐 소수던 분수던 다 똑같다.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면은 플러스 1.6 더하기 이게 바뀐다 이거죠. 마이너스 3.4다. 그러면 마이너스 쪽 숫자가 더 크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3.4에서 1.6을 뺀 마이너스 1.8이 된다. 마마면 뭘로 바뀐다? 플러스로 바뀐다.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나오고 같은 부호니까 3.5 더하기 0.8을 해준다. 그래서 플러스 4.3이 되는 거죠. 소수던 분수던 원리는 똑같다. 근데 분수는 통분을 해야 되니까 <laughs> 그게 좀 귀찮은 거지. 그래서 뭐 요거 보면은 지금 마이너스 빼기죠. 빼기 플러스 2분의 3 빼기 플러스 6분의 7. 근데 우리가 뺄셈을 안 쓰고 덧셈으로 바꿀 거다. 그러면 여기가 스위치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되고 여기 플러스 되고 뭐죠? 통분했구나. 3, 3, 9 뭐 이렇게 통분하면서 스위치까지 하니까 헷갈리네요. 그러면 얘는 플러스고 마이너스인데 6분의 9가 더 크죠. 그러니까 플러스가 나오고 6분의 9에서 6분의 7을 뺀 6분의 2가 된다. 그래서 왜 플러스가 숨어 있는 거지? 맨 앞에 플러스는 생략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3분의 1이다. 그 다음에 분수 소수는 분수로 맞추는 게 조금 기본가. 마마니까 일단 플러스로 바뀌죠. 그리고 분수로 바꿔요. 그럼 플러스 2분의 7 더하기 플러스 이게 10분의 15니까 약분하면 2분의 3이죠. 근데 둘 다 플러스니까 플러스가 나오고 2분의 7 더하기 2분의 3은 2분의 10, 그러니까 5가 되는 거지. 이렇게 작은 수는 빼라는 뜻이에요. 마이너스 2보다 플러스 3만큼 작은 수는 빼라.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이거 스위치하죠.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5가 된다. 작은 수는 빼라는 거다. 작은 수는 빼라는 거다. 뭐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플러스 6분의 1만큼 작은 수는 빼라. 근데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또 바꿔주고. 그래서 이거 통분해서 마무리해주면 된다. 여러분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거는 이제 뺄셈을 배웠다라는 거죠. 뺄셈. 그래서 아, 이게 뺄셈.
뺄셈을 할 때는 다 덧셈으로 바꾸는데 마이너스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플러스로 바뀐다 라는 거. 요거. 그 다음에 이제 계산 법칙에 덧셈의 계산 법칙에 이렇게 앞뒤를 바꿔도 되는 교환 법칙과 이 다 덧셈이면 앞에 먼저 처리해도 되고 뒤에 먼저 처리해도 된다 라는 결합 법칙을 배워봤어요. 이건 그냥 간단히 알면 되고 느낌만. 22가 되게 중요해요. 22. 뺄셈은 덧셈으로 바꾼다.